네, 어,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 국내 주식 녹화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오늘 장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근데 그러다가 오후 들어서 급격하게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팔십구 선 지나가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많이 좀 하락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해서 팔백육십육 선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상해 종합지수 같은 경우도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육삼 퍼센트 빠져서 삼천삼백십육 선을 지나가고 있고, 심천 종합지수도 마이너스 오 점 이, 마이너스 영 점 오이 퍼센트 빠지면서 이천이백팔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본 증시는 휴장을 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아시아 증시가 좀 약세를 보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를, 굳이 이유를 좀 따져본다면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아니지만 일단 우리나라랑 중국 같은 경우에는 추석과 국경절을 앞두고 있죠. 그러면서, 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휴일을 갖고 있는 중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시장보다 좀 더, 어, 현금화하려는 움직임이, 음, 휴일 전까지, 지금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일단 칠 거래일, 오늘 거래일이 끝났으니까 이제 육 거래일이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휴일을 앞두고 그 휴일이 짧지 않다 보니까, 어, 현금화하려는 외국인과 기관의 이 발빠른 손놀림이, 어, 요번 주부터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지난주부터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씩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음, 휴일을 앞두고 있다. 그리고 특히 브이아이피 분들에게도 뭐라고 계속 말씀드렸냐면 적극적인 매매, 그러니까 적극적인 매매라고 하면 사고 파는 것을 말하겠죠. 그것이 장기가 됐던 중기가 됐던 뭐 단타 스윙이 됐던, 어, 적극적인 매매는 추석 이후에 할 테니 그때까지 좀 기다려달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오늘 중국 주식 중에 구독 종목이었던 한 종목을 수익 실현해서 나왔습니다. 사실 그 종목은 더 갈 게 분명해요. 분명하지만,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추-, 우리나라 추석보다 더 긴 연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씩 이제 어느 정도 현금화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 저 또한 개인적으로 제가 운용하는 펀드에서도 좀 수익이 많이 난 것들, 그리고 적, 딱 봤을 때 차트적으로 아, 요 정도면 일단 적당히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면서 현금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건 오늘 사실, 아, 공매도한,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회원님들도 그렇고 이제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물어봤어요.
공매도 안 하면 정말 좋은 거 아니야? 공매도 안 해서 이렇게 시장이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어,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물론 공매도를 안 하는 거에 대한 어, 시장의 어떤 상승 여력은 분명히 존재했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전부가 다가 아닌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조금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개인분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일일이 다 알 수 없으니까. 그렇지만 제가 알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주로 주식을 사서 오르는 것에 대해서 어, 수익을 취하려는 전략을 많이 가지고 계시죠. 대부분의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런 전략을 아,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음, 요번에 코로나 사태를 거치면서 인버스라는 상품, 특히 곱버스, 인버스 곱하기 이 해가지고 곱버스라는 이 상품이 많은 분들에게 음, 이제 인식이 되어서, 아, 시장이 하락할 때는 인버스라는 상품을 사면 내가 돈을 버는구나라는 게 조금 많이 어, 유명해졌다고 할까요? 아니면 너 많은 분들에게 널리 알려졌지만, 아, 그 전까지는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 무조건 주식을 갖고 수익을 내는 흐름을 보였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더더군다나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양매수 전략을 펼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헤지예요. 소위 우리, 우리가 말하는. 근데 지금 그 가장 좋았던 헤지 수단 중에 하나인 공매도라는 기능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어, 매일 요 표, 요 표 같은 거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매일 수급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을 때, 어, 외국인이 일단 선물 매수하면 괜찮습니다. 매도 규모가 커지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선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매수나 매도 두 개 선택이 다 가능하죠. 즉, 주식은 공매도로 막았지만 선물 같은 경우에는 매수 매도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시장 상방에 베팅하면은 선물을 사면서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선물을 사는 규모가 더 많을 뿐이지 선물을 매도하는 전략도 취할 수 있었던 거예요. 즉 헤지 전략이 가능하다 보니까 주로 시장 플레이를 선물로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주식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을 코로나 사태 이후부터 쭉 수급을 살펴보면, 물론 섹터별로 주-, 또 혹은 그 섹터 내에서도 또 종목별로 그 수급의 흐름이 다르긴 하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 시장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매도 포지션이 전 좀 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공매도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일단 갖고 있는 주식을 팔아서 현금화한 다음에 짧게 짧게 트레이딩할 수 있고 내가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는, 그러니까 매수도 가능하고 매도도 칠 수 있는 선물 쪽으로 대량 이동했다라는, 어, 흔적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오늘 수급 보시면서 와, 외국인들이 또 많이 팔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은 어, 우-, 물론 매달 보면은 매수를 했던 달도 있고 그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 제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삼월에 극저점을 찍었을 때부터 생각해 본다면, 어, 외국인들은 이제 현물, 즉 코스피, 코스닥 주식으로 시장 플레이를 한다기보다는 선물 위주로의 시장 플레이를 했었는데, 오늘은 장 막판에도 좀 선물을 매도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아, 기본적으로 음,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 투자자, 외국인, 기관 할 것 없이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상식선일 거예요. 아무래도 긴 휴일을 앞두고는 조금씩 조정장이 온다라는 것 자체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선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매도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아, 다만 오늘 기관에서 조금 코스닥 매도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 부분을 역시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하는 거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받아주는 모습이긴 한데, 아, 조금 요거는 이제 수급적인 거는 조금 더 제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워낙, 아, 지금 중국과 미국이 선물 옵션 만기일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주 내내 조금 외국인들의 중국 시장이라든지 특히 미국 시장 선물 포지션의 방향들을 보면서 어, 어느 정도 그 갈피가 잡히게 되면 그때 다시 국내 시장과 어, 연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동시순매수, 외국인 기관 동시순매수 상황을 보게 되면은요. 어, 그 엘지화학이 계속 마이너스로 가고 있기는 한데 역시 오늘도 이 등의 자리를 하고 있어요. 어, 역시 저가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저는 볼 수 있고, 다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번에 이제 엘지화학 그 물적 분할 이후로 제가 동영상 하나 올려드렸었는데, 아, 그때 제가 육십일선 밑으로 깨지면 한번 받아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어, 오늘 제가 이거 아예 차트를 보지 않고 그냥 걸어놨었어요. 육십일선이 육십삼만 원 이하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육십이만 구천 원부터 호가를 쭉 깔아서 걸어놨는데, 아, 몇 개 사지지 않았더라고요. 왜냐면 오늘 장중에 저가가 육십이만 육천 원 정도밖에 되질 않아서, 음, 그렇게 많이 사지지는 않았고 아주 적은 물량이 좀 매수가 되었는데, 어, 저는 여기서부터는 육십일선 밑에서부터는 어, 조금씩 매수해볼 만한 저가 권역에서 매수해볼 만한 아, 가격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어, 역시 저번 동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투자할 수 있는 현재로서의 방법은 엘지화학에 투자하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매력도는 십 점 깎였지만 여전히 매력도는 유효하다라고 설명드린 것처럼, 어, 저의 의견에는 변함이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또 제가 저저번 동영상에서 국내 주식 저저번 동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이 말을 기억하실 거예요. 포트에 적어도 십오 퍼센트 정도는 대형주를 넣으셔야 된다. 근데 그 대형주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뭐 이런 것들을 꼭 넣어 놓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말씀이, 그 말이 계속 삼성전기도 그때 말씀을 드렸고요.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시장이 하락하는 와중에 어, 우리 굵직한 친구들, 그러니까 굵직한 주식들, SK하이닉스, 뭐 유한양행도 비교적 굵직한 주식이긴 하죠. 시총적으로 봤을 때. 여튼 뭐 이건 논외니까 좀 빼도록 하겠고, SK하이닉스, 어, 현대차 뭐 이런 것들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보셔, 보셔도 어, 삼성전기 먼저 볼까요? 삼성전기 같은 거 봐도 막 일반 스몰 캡 주식들이 어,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빠지는 와중에 오늘 조금 빠졌습니다만은 뭐 이 점 삼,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오늘 리포트도 나왔죠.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된다. 그리고 사 분기가 굉장히 기대되고 내년 일 분기, 이 분기가 기대되는 주식이다 하면서 또 목표가 뭐 십팔만 원 뭐 이렇게 해서 리포트가 여러 개 나오기 시작했는데 어, 기본적으로 저도 그 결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음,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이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육십일 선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이 굵은색 보라색 선이 육십일 선이고 어, 굵은 초록색이 백이십일 선인데 요 구간에 들어왔을 때, 마치 요럴 때죠. 요 구간에 들어왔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적어도 육십일 선 밑으로 혹시 떨어진다면은 저는 지금 이미 삼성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물량을 더 늘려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삼성전기에 대해서도 저의 어, 그때 동영상 대비해서 바뀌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삼성전자 오늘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를 보시더라도 어, 오늘 SK하이닉스가 영 점 구육 퍼센트로 강보합으로 끝났고, 삼성전자는 백 원 빠지는 뭐 약보합이라면 약보합이겠죠. 장중에는 이제 육만 원 터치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물론 오일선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만, 아, 제가 왜 자꾸 대형주 포트를 일부 넣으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음, 시장이 불안할 때일수록 대형주가 좀 버텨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아, 그리고 삼성전자나 삼성전기나 뭐 SK하이닉스나 다른 주식 오른 거에 비해서 비교적 덜 올랐고, 근데 중요한 건 실적은 내년 상반기에 굉장히 좋아질 거고, 그러니까 이미 최악은 다 지난 주식들인데 그것에 비해서 주가 퍼포밍이 충분히 되지 않은 주식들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형주로 따지면 전 딱 네 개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삼성전자, 삼성전기, 그리고 SK하이닉스, 삼성, 어, 현대차, 예, 요렇게 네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대형주 네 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 밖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코스닥이 이제 하락을 많이 하다 보니까 설명드릴 게 솔직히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너무 많아요. 제가 늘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테마별 종목이라고 해서 아, 다시 갔다가 이제 오면은 오늘 이제 오른 섹터들이 요렇게 있고 쭉 내려갈수록 이제 내린 섹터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오늘 오른 섹터들은 이제 테슬라 배터리 데이를 앞두고 이 차 전지들이 조금 올랐다가 시장 때문에 좀 많이 꺾였죠. 기본적으로 시장 때문에 좀 많이 꺾였는데, 음, 오늘은 기본적으로 이 차 전지주 빼놓고는 다 내렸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하락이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파이브지 같은 주식들인데, 파이브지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케이엠더블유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파이브지 섹터에 대해서는 여전히 관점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요 굵은 분홍색 선이, 핑크색 선이 사십일 선입니다. 어, 요 사십일 선인데, 어, 그 전에도 육십일 선을 지지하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그래서 만약에 사십일 선을 또 이탈해서, 어, 육십일 선에 한번 닿는다라고 하면은 이 케이엠더블유를 기본적으로 보, 저는 이제, 음, 물론 대한광통신이라는 주식도 굉장히, 어, 많이들, 어, 트레이딩하는, 파이브지에서 트레이딩하는 종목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무게감 있는 거는 아무래도 케이엠더블유고, 여러분들 인식 속에 파이브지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주식 자체가 케이엠더블유이기 때문에 요걸로 설명을 드려보면은, 어, 요런 파이브지 주식들은 좀 눌릴 때마다, 이 눌린다는 게 육십일 선 눌림이 되겠죠. 아, 주로 육십일 선 눌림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육십일 선 눌림이 올 때마다는 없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어, 그동안 나 한번 파이브지 주식을 가지지 못했었는데 뭐 파이브지 주식에 대해서 매수에 의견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요번 추석 전에 조정장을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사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주봉 같은 경우나 월봉 같은 경우를 보시면 부담스러워서 사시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제 워낙 월봉 자체가 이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오니까 이렇게 하락이 쭉 나왔죠. 요번에도 요 작은 음봉을 제외한다면 기본적으로 이미 충분히 양봉은 많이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분할 매수를 자꾸 권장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제가 이 하락이 어디서 멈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예를 들어서 케이엠더블유를 천만 원 산다라고 하면은 백만 원씩 열 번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하락장에서 매수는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는 세 번에 나눠서 걸쳐 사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사시겠다 그러면은 삼백삼십, 삼백삼십, 삼백삼십씩 이렇게 세 번 사셔도 무방한데, 하락장이나 조정장이 올 때 사고자 하는 주식을 사실 때는 백만 원씩 열 번 이렇게 십, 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채우겠다 하면 십 퍼센트씩 열 번 이렇게 채우셔야, 어, 최대한 안전한 단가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서도 부담을 덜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마지막으로 다시 설명을 드려봤고요. 어, 내일은 중국 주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어, 그 밖에 사실 설명드릴 것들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중국 주식이 만약에 설명드릴 게 조금 적다라고 하면은 어, 국내 주식까지 붙여서 동영상 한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